지코기의 포토그래피. 우와!
안녕하세요, 지코기입니다. 오늘은 풍경 사진에 하늘을 합성하는 강의를 준비해봤어요. 네, 필요한 사진은 배경이 될 사진 하나하고 합성이 될 구름 사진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자, 이거 두 개 다 켜볼게요. 자, 이렇게 하늘 사진 하나랑 배경이 될 사진, 이 흰 부분이 조금 심심하기 때문에 이쪽에 하늘을 한번 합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는 이 흰색 부분을 선택을 해야 하는데 매직봉 툴 있죠? 매직봉 툴을 가지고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해서 대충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제가 Refine Edge 기능 한번 강의한 적이 있는데요. 그 기능을 한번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 Refine Edge라고 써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창이 뜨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늘과 맞닿아 있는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한 번씩 드래그를 해줍니다. Refine Edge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강의 중에 Refine Edge 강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아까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겹치는 부분에서 이런 하얀색 부분만 선택이 된 거예요. 아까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Refine Edge 기능을 이용하면 이렇게 섬세한 부분을 하나하나 따지 않아도 이렇게 단색 배경은 알아서 선택을 해줍니다. 자, OK를 누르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배경 부분의 흰색 부분만 이렇게 선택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레이어에서 컨트롤 J를 누르시면 선택한 부분이 새로운 레이어로 추가가 됩니다. 컨트롤 J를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하늘 부분만 지금 이렇게 선택이 된 거고 이 부분이 복사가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 하늘 사진을 불러와 주세요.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갖다 놓으시면 되죠. 자, 하늘 사진 레이어에 두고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Creative Clipping Mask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아까 저희가 새로 복사해 놓은 하늘 부분에만 이 구름 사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지금 이 상태로도 충분히 멋있지만요. 이렇게 겹쳐진 부분이나 어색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지우개 툴을 이용해서 조금 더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아까 복사해 놓은 데 있죠? 이 안에 사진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바깥쪽 외곽 부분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자, 지우개 툴에서 이렇게 부드러운 브러쉬를 선택을 해주시고 opacity 투명도를 낮춰서 이 외곽 쪽만 살짝 지워줄게요. 그러면 조금씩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아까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섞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하늘 부분은 다시 클릭을 해서 컨트롤 U를 눌러서 살짝 채도를 올려주시거나 이 사진 분위기와 더 맞게 조금 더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OK를 누르시면 자, 처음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처음에는 이런 이미지였는데 하늘을 합성하고 나니까 조금 더 사진이 풍성해진 느낌이 듭니다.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풍경 사진에 하늘을 합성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